대기의 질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. 당초 예상보다 더 짙은 미세먼지가 들어왔고요. 이 공기의 흐름이 서쪽 지방으로 몰리면서 농도가 크게 올랐습니다. 지금도 서쪽을 중심으로는 매우 나쁜 기준인 76마이크로그램을 훌쩍 웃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고농도 미세먼지가 오래 가지는 않겠습니다. 경기 북부와 충북, 전남은 내일 오전까지 나쁘겠고 그 밖에 서쪽 지방의 일평균 농도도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. 밤사이 동풍의 힘이 더 강해지면서 농도가 차츰 옅어지기 때문인데요. 다만 이 동해안 지방의 눈구름이 덩달아 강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 강원 동해안과 산지, 경북 북부 동해안에 최고 10cm 이상의 눈이 더 내리겠고요. 수도권 지방도 밤사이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겠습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이 흐리다가 오후부터는 구름이 걷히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7도, 대구와 광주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절기상 입춘인 이번 주 일요일에는 낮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. 다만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남부지방은 호우특보 수준의 많은 비가, 중부지방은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